나무 되게 신령한 느낌이 있고요. 야, 되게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런 나무가 있었다는 걸 정말 모르고 있었습니다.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와, 정말 멋집니다. 어, 대치동에 오백 년 묵은 이렇게 은행나무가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약 오백 년 묵은 나무라고 하네요. 은행나무, 오백 년 묵은 나무. 한티, 한터 마을이라고 되어 있고요. 아, 이 나무가 오백 년인데, 어, 대치동에 되게 오래 있었는데 이렇게 오백 년 묵은 은행나무가 있는지를 몰랐어요. 보니까 되게 신령한 나무라고 되어 있고, 어, 느낌도 그렇습니다. 어, 반계리 원주에 거기도 한 오백 년 묵은 은행나무가 있어가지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, 이렇게 오백 년 묵은 단어가 어, 은행나무가 대치동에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신성한 이 나무, 이 나무를 꼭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고, 어, 저는 이 나무가 있어서 이 대치동이 강남이 되게 축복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. 굉장히 장엄하고 그래서 어, 신령한 느낌까지도 듭니다. 왠지 오백 년 묵은 나무. 네. 이게 대치동 한 복판에 있습니다. 이 은마아파트 사거리에서 걸어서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인데, 어, 이 오백 년 묵은 나무를 소개시켜드리고, 은행나무가 있으면 굉장히 울창하겠네요. 어, 여기 굉장히 많이 지나갔는데 한 번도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이 없어요. 어, 대치동 오백 년 묵은 은행나무 신령한 다리 영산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